여러분 안녕하세요. 찌민아 여기봐입니다. 오늘은 어, 멤버별 이제 새 멤버 랜덤 봉투를 판매를 해볼 건데요. 여기에는 이제 각 멤버별로 있는 거고 이제 새 멤버를 구성을 해봤습니다. 첫 번째로 윤기 오빠, 태형 오빠, 지민 오빠가 있고요. 그럼 윤기 오빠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제가 진짜 목이 너무 많이 나가서 일단 윤기 오빠고요. 출처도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운미포 천 원이에요. 어, 입금 삼 일 내로 해주시면 되고 우편비는 무조건 오백 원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제 쿠폰 하나 들어가고요. 동무송 두 장, 시연님 출처, 얘도 두 장, 이것도 시연님 출처, 다른 출처, 다른 출처, 이것도 시련님 출처입니다. 이렇게 해서 운미포 천 원이고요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태형 오빠, 이거는 운미포 천오백 원이에요. 마찬가지로 제 쿠폰 한 장 들어가고요. 두 장, 두 장. 이거는 보니님 출처고요. 이거 시연님 출처, 이거는 보니님 출처. 이렇게 해서 태형 오빠고요. 운미포 천오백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지민 오빠인데요. 지민 오빠는 운미포 이천 원이에요. 일단 제 물품 중에 지민 오빠가 제일 많아서 이거는 태형, 일단은 지민 오빠도 있고 태형 오빠도 있는데 그냥 넣었어요. 더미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따로 가격은 안 쳤고. 홀로그램, 얘도 홀로그램.
다 두 장씩 해서 운미포 이천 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지민 오빠고요. 어, 입금이, 입금일 삼 일까지 해주시면 되고, 삼 일이 지날 경우에는 그냥 제가 입금일 지났다고 하고 채팅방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거는 설명 봐주시면 되겠고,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